15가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유지 방법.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방법은 많지만 여기서 제시하는 15가지 방법은 관계의 행복과 안정성을 위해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점들입니다. 각각의 방법은 관계의 깊이와 폭을 넓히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1. 오해를 인정하고 해결하기. 오해는 불가피하게 발생하지만 해결 가능합니다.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잘못 해석했다면 화를 내기 전에 숨을 깊게 쉬고 상황을 재평가하세요. 질문을 통해 대화를 이어나가면 오해를 해소하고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2. 신뢰 구축하기. 신뢰는 모든 관계의 핵심입니다. 파트너를 신뢰하지 않으면 관계는 약해질 수 있습니다. 문제에 직면했을 때도 신뢰를 바탕으로 대화하고 해결하려 노력하세요. 믿음은 관계를 깊고 견고하게 만듭니다. 3. 서로에게 개인적 공간 주기. 끊임없이 함께하는 것은 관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각자의 개인 시간을 갖고 취미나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자신을 발전시킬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이는 서로를 그리워하게 만들고 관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4. 상대방의 성장 지지하기. 사람은 변화와 성장을 통해 발전합니다. 파트너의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를 지지하고 응원하세요. 함께 성장하는 과정은 관계를 더욱 튼튼하게 만듭니다. 5. 타협을 약함이 아닌 강점으로 보기. 타협은 유연성과 이해심을 요구합니다. 때로는 자신의 의견을 굽히는 것이 관계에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하면 그들도 나중에 당신의 의견을 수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6. 약점을 인정하고 공유하기. 모든 인간은 완벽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파트너와 공유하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습니다. 약점을 공유하는 것은 관계의 신뢰를 높이고 서로에게 더 가까워지게 만듭니다. 7. 상황을 받아들이기. 모든 것을 제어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파트너의 독특한 습관이나 특성을 수용하면서 관계의 다양성과 즐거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8. 용서를 빨리, 제대로 하기. 마음의 응어리를 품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편한 감정이 생겼을 때 빠르게 해결하고 넘어가세요. 이는 둘 사이의 긴장을 줄이고 빠르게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9. 기대를 관리하기. 상대방에게 무리한 기대를 하지 마세요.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크기 때문입니다. 기대가 있을 때는 솔직하게 커뮤니케이션 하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실망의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10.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기. 감정을 숨기지 마세요. 당신의 진정한 감정을 파트너에게 알려주세요. 이는 관계의 솔직함을 증진시키고 오해를 줄입니다. 11. 활발한 커뮤니케이션 유지하기. 정기적으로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세요. 열린 커뮤니케이션은 관계의 갈등을 줄이고 이해를 높입니다. 12. 공동의 목표 설정하기. 함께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향해 나아가세요. 공동의 목표는 관계의 목적과 방향을 제공합니다. 13. 감사함을 표현하기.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파트너에 대한 감사함을 자주 표현하세요. 감사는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관계를 강화합니다. 14. 문제를 조기에 해결하기. 문제를 방치하지 마세요. 초기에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하는 것이 관계에 더욱 좋습니다. 15. 서로의 개성 존중하기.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세요. 각자의 개성은 관계의 풍부함을 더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노력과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하며 모든 관계는 시간과 노력을 통해 성장합니다.